안녕하세요. 저는 평범한 회사원 유다영입니다.
이 집의 인테리어 컨셉이나 스타일링의 컨셉이 있을까요?
일단은 첫 자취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컨셉을 잡고 들어온 건 아니고 이제 하나하나 사다 보니까 이게 짜맞춰진 것 같아요. 일단은 view가 뻥 뚫려 있어가지고 숲 같은 거 이런 것도 잘 보이고 행복주택이어서 월세가 되게 싸요.
오. 아.
제가 들어올 때는 지원할 수 있는 평수, 형수가 삼십육 형밖에 안 돼가지고 이제 일 점 오 룸인 게 좀 아쉽긴 해요.
음.
방이 하나만 더 있었으면 <laughs> 좋겠다는.
어. 저희가 그 게스트분들한테 꼭 드리는 질문이 있어요.
뭘까요?
우리 집을 한 줄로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우리 집은 그 인스타 아이디랑도 연관이 있는데 낭만이다.
낭만?
네.
어.
첫 자취여서 그냥 낭만 있는 집?
알겠습니다. 그럼 나머지 질문은 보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네, 일단 현관이고요.
네. 요거는 제가 처음에 뜨개질 했는데 원래 갖고 다니려고 하다가 <laughs> 망쳐가지고 그냥 <laughs> 걸어놓은 거고요.
네. 네.
어, 여기는 이제 나가기 전에 잠깐 잠깐 쓸만한 애들 그냥 모아놓은 거고, 놀러와서 이제 사람들이 <laughs> 칫솔 한번 쓰고 <laughs> 버리니까 여기다 다 이름을 하나 이렇게 적어놓고 아무거나 이제 걸어놓는 <laughs> 용으로.
음. 아. 아. 음.
네.
아, 그러니까 나가기 전에 까먹기 쉬운 것들 여기다 약간, 아.
네, 그냥 이렇게 다 걸어놓고 그랬어요.
저거는 어떤 걸로 고르신 거예요?
요거는 그 이케아에 이렇게 집게도 되고 하는 걸로 이렇게 자석형이어서 이거는 이제 그냥 갈고리 같은 거 인터넷에 팔거든요.
아.
자석으로 된 거 걸어놓는 용으로.
음. 오. 그리고 이제 고양이들 화장실.
화장실.
이제 현관에 두신 이유는 모래 사막화 그런 것 때문에.
네, 너무 심해가지고 요거 매트가, 매트를 여러 개 써봤는데 이게 제일 모래를 잘 잡아주는 것 같아요.
아. 네. 보통 이제 집사분들은 사막화 방지로 그 구멍 뚫린 매트를 많이 쓰시잖아요.
네, 그거를 쓰면은 그 안에 먼지가 다 보여가지고 더러워 보이더라고요.
아, 이게, 이게 더 효과가 좋던가요?
저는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도마인가요?
아, 네. <laughs> 다이소에서 산 도마.
<laughs> 도마. 아, 그냥 이 받침대?
네, 올, 네, 받침 올려놓으려고.
약간, 아, 오. 그리고 현관에 들어오면은 전신 거울. 아, 여기는 기본 옵션으로 이제 현관에 뭔가 거울 같은 거 따로 없나 봐요.
아, 여기는 옵션이 아예 없어요. 다 사서 들어와야 돼요.
아, 세탁기나 이런 것도 아예 없나요?
세탁기, 냉장고, 뭐 인덕션 이런 애들이 다 사서 들어와야 돼서 에어컨도 다 그렇고 <laughs> 초반에 돈이 그래서 많이 드는데 이제 월세가 적으니까 네, 감수하고 쓰는.
와. 음, 아, 진짜 집만 주네요? 아.
<laughs> 요거는 무인양품에서 산 쓰레기통인데 이렇게도 열리고 이렇게도 열려야 돼가지고 그런 걸 찾다가 요걸 발견해서 잘 쓰고 있답니다.
네. 아, 버리기도 쉽고 쓰레기통 빼기도 쉽고.
네, 아예 빼기도 쉽고 네, 냄새도 안 나고 그래가지고 좋더라고요.
아.
그리고 여기는 제가 코르크판 문구점 이런 데 팔잖아요.
네.
그 우드락 코르크판이라고 해서 그냥 붙여서 사진 같은 거 뭐 인생 네컷이나 이런 거 찍으면 다 앨범에만 있으니까 그래서 그냥 꽂아놓고 뭐 뜨개질 했던 거 그냥 꽂아놓고 그런 용으로 쓰고 있어요.
네네네네. 네. 음. 아, 여기 약간 이제 갤러리 같은 느낌이네요.
네.
아, 시계를 벽에 박으신 게 아니라 이렇게 매달으신 거예요?
아, 네. 요- 요거 진짜 추천하는 제품인데 그 레일도 없고 집에 못을 뚫을 수도 없는 집 있잖아요.
네. 네네네.
그러면 이제 여기다 이제 틈에다가 한 다음에 조이기만 하면은 네, 무타공으로 해서 잘 쓰고 있어요.
아, 무타공으로. 튼튼한가요?
굉장히 튼튼해요.
오, 그럼 이것도 다 이제 구매를 하신 거죠?
네, 맞아요.
오.
아, 그래서 원래 여기가 가스레인지를 보통 쓰시잖아요.
네. 네네네.
근데 저는 가스레인지를 별로 안 좋아해서 그래서 인덕션을 쓰고 싶은데 여기가 아예 <laughs> 높이가 단차가 있으니까.
아, 그러니까 이 공간의 단차를 맞춰주기 위한 제품으로 나온 거죠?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어, 어, 요리를 되게 자주 해 드시나 봐요.
첫 자취하면 약간 허세가 들어가지고.
<laughs>
<laughs> 요거는 제가 아마 자주에서 샀을 거고, 요거는 그냥 이렇게 하면은 뚜껑이 그냥 자절로 열려가지고
자주. 뭔가 주방에서 좀 유용하게 쓰시는 그런 아이템 같은 게 있을까요?
음식물 쓰레기통.
아, 음식물 쓰레기통.
<laughs>
이게 실제로 차단 효과가 좋나요? 냄새 차단 효과.
지금 안에 있는데 냄새 안 나잖아요.
오, 이 받침대도 구매를 하신 거예요?
아, 요거는 그냥 다이소에서 식물 받치는 거 있잖아요.
오. 네네네.
그거 그냥 원래 애들 밥 받침으로 쓰다가 필요가 없어져가지고 그냥 올려놨어요.
아, 오.
여기는 그냥 옷이 있고요. 보통 여기다가 침실을 하시는 분도 있는 걸로 아는데 제가 봤을 때는 너무 더워서 그렇게 하면 좀 힘들 것 같고 짐이 워낙 많아가지고 옷방이랑 여기 저 캠핑용품 그냥 갖다 놓고.
네. 어.
<laughs>
그럼 이런 장도 다 구매를 하신 거예요?
그죠? 여기는 아예 그냥 아무것도 안 줘요.
와. 어, 그리고 주방 앞에 식탁이죠.
네, 맞아요. 이것도 제가 원래는 <laughs> 여기다 놀용도로 산 게 아니고 취미가 많긴 한데 이렇게 앉아서 할 공간이 없어서 원래 저기 베란다 쪽에다가 구석에다 넣으려고 산 건데 사이즈를 <laughs> 잘못해가지고 안 들어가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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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그래서 그냥 여기다 놨어요.
오, 의자가 또 다른 제품으로 하셨네요.
아, 둘 다 이케아요.
이케아. 아, 이 장을 이용해서 약간 공간 분리를 좀 하셨네요.
아, 네, 원래는 여기다 벽에다가 붙여놓고 썼었는데 되게 여기가 애매하거든요, 공간이.
네. 네.
분리도 안 되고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돌려서 여기다 그냥 세워놨어요.
아, 아오.
또 이제 원래는 이 용도가 아니긴 할 거예요.
어, 네.
그릇장용은 아닌데 그릇이 워낙 점점 많아지다 보니까 하나씩 넣다 보니까 이렇게 쓰면 딱 좋더라고요.
오. 어, 그릇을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어, 이것도 그냥 첫 자취에 <laughs>
허세? 그럼 이 장은 원래는 뭘로 나온 걸까요?
다용도 장으로 나온 것 같긴 한데 약간 엘피도 넣고 그런 용으로 많이 쓰시는 것 같긴 해요.
네. 음,
원래는 여기 이렇게 세워가지고 술 같은 거 이렇게 보관을 했었는데 예, 이제 그냥 바꿔서 막 자유롭게 쓰는 편인 것 같아요.
아, 세로로. 아, 오. 이 토끼는 뭘까요?
아, 요거 이렇게 열면은
우와, 우와.
원래는 이쑤시개통인데 제가 이쑤시개를 굳이 집에서 쓸 일이 없으니까.
우와. 아. 아, 뒤에 있는 이 계란은 뭘까요?
아, 요것도 후추통이거든요? 이렇게 구멍 뚫려서.
후추통. 키친렉인가요?
네, 맞아요. 키친데.
아.
요것도 그 첫 자취의 허세로 산 거긴 한데 <laughs> 이 집이 뚫을 수가 없다 보니까 그냥 세워놓긴 했어요.
<laughs> 아.
만약에 이사 가긴 하면은 벽에다 걸 생각이 있어요, 얘는.
음. 아, 아, 뒤에 이제 타공도 가능한 제품인 거예요?
네, 원래는 이렇게 걸어가지고 벽에다가 놓는 건데 이렇게 세워놓기만 했어요.
아. 음. 오.
생각보다 수납이 많이 돼서.
오.
근데 이제 부모님은 보시면 더럽다고 별로 안 좋아하는 얘긴 해요.
아.
<laughs>
그러면 이 집의 좀 전반적인 컨셉은 약간 우드와 쇠로 이루어진 컨셉일까요?
네, 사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아.
이거 추천템인데 이제 워낙 유명해져가지고 <laughs> 네, 그냥 이렇게 해서 하기만 하면은.
오. 아, 스위치 커버. 음, 이게 근데 가격이 꽤 있더라고요. 스위치 커버 치고는.
네, 그래서 두 개 샀는데 그 이후로는 못 사고 있어요.
네.
비싸가지고.
<laughs> 궁금한 게 이거는 뭘로 붙이는 거예요?
<laughs> 네. 아, 이게 뜯어서 보여드릴 수 없는데 그냥 거의 그냥 접착 스티커 같은 걸로 이제 붙인 거여서 자국은 안 남을 것 같아요.
네. 스티커. 오.
네.
뒤에 이제 냉장고도 다 구매를 하신 거죠?
네, 여기는 옵션이 없어서 뭐가 많죠.
오, 와, 많다.
<laughs> 네. 요거는 브리타 건데 정수기를 따로 사면은 돈이 너무 많이 드니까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물 담아서 먹고.
음. 보통 이제 통으로 된 거를 많이 사시는데.
제가 좀 귀차니즘이 심해서 그냥 한 번에 따라 놓고 <laughs> 하면 편하긴 하더라고요.
아. 아. 음. 그리고 조명.
이 조명은 워낙 많이 쓰셔가지고 감성템으로 샀는데 이제 고양이가 있으면 여기 올라와가지고 계속 쳐가지고 여기 다 찢어졌어요.
네네네. 아.
<laughs> 그래서 제가 그냥 한지 같은 걸로 다시 기울까 생각 중이에요.
어, 그러네? 다 빵.
네. 근데 티는 별로 안 나요.
어. 이게 원래 이렇게 길게 연장이 돼서 나오는 제품인가요?
아니요, 요거는 따로 사고 콘센트 꽂아서 쓰는 조명인데 이렇게 아래에 콘센트를 이렇게 해가지고 구멍을 뚫을 수가 없어서 그냥 저기다 이렇게 <laughs> 감아놨는데 나름 잘 버티더라고요.
네. 이렇게. 아, 뭘로 감으신 거예요?
그냥 실 이렇게 몇 번 한 다음에 묶은 거예요.
아, 아.
<laughs> 그리고 저것도 이제 아까 말했던 네, 레일 거는 거.
시계 걸을 때 쓰는 아.
조명도 이케아에 같이 파는데 핸드폰으로 조절되는 네, 스마트 전구로 바꿨어요.
네. 스마트 전구. 아, 뭔가 이동하는데 방해가 되거나 그러진 않나요?
아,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제 여기 식탁 밑에 러그도 까셨어요.
네. 아, 러그, 네. 고양이를 키운다면 추천하진 않는 제품이에요.
음. <laughs> 왜요?
<laughs> 너무 털이 박혀요, 여기에.
아, 러그도 자주 바꾸시나요?
색은 이쁜데. 네, 좀 몇 개 구매해 놓은 게 있어가지고 제가 한 이, 삼 주에 한 번씩 구조를 바꾸긴 하거든요.
아. 네. <laughs>
<laughs> 혼자 그냥 만족으로 바꾸긴 하는데 여기에 이 러그를 깔면 분위기에 맞겠다 싶을 때 이제 뭐 저기 있는 걸 여기다 깔기도 하고 해가지고 그때그때 분위기에 맞게 바꿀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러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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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분위기를 바꾸기 가장 쉬운 아이템 중에 하나가 또 이제 러그인 거네요.
네, 러그. 네.
오. 그리고 화장실도 한번 보겠습니다.
아, 네.
오, 화장실을 이제 건식으로 쓰시나 봐요.
바꾼 지 얼마 안 되긴 했는데 여기가 이제 창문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빨간 곰팡이, 물곰팡이가 너무 <laughs> 생겨가지고 <laughs> 청소하기 싫어서 바꿔놓긴 했는데 아직 오래 써보진 않아가지고 끼우는 조립 타일 있잖아요.
네. 네. 아, 네. 네. 네.
그걸 이렇게 해놓고 끝까지는 이제 그게 비율이 안 맞으니까 그냥 자갈 이런 거 깔아놓긴 했어요.
음. 자갈도 따로 파나요?
자갈도 인터넷에서 팔아요. 백자갈 뭐 이렇게 치면은 <laughs> 물막이.
아, 물막이? 이거랑 저게 세트는 아니죠.
네, 이건 다 따로따로 산 거예요. 씻고서 나와서 여기만 청소하면 되니까 <laughs> 물.
음, 뭘까요, 이게?
요게 그 한규 특유의 그 아시죠? 초록골. 그게 너무 싫어가지고 그냥 도마를 깔아놨어요.
네. 아, 도마예요?
<laughs> 네.
아, 그리고 여기가 이제 중문이 있고 가장 큰 방이죠, 여기가?
네, 여기가 제일 큰 방이에요. 아, 요거가 제가 이 집 와서 제일 잘 산 템이라고 생각하는 게 삼십만 원 치고 그래도 나름 <laughs> 제일 비싸긴 하지만 제일 나름 분위기 있게 바꿔주는 원목 느낌으로.
삼십만 원. 어. 어. 어, 약간 빈티지한 느낌이 살짝 있네요.
네, 그런 느낌을 잘 살려주는 템이어서 제일 잘 산 것 같아요, 요거를.
음. 오, 이게 뭘까요?
아, 요거 원래 그 발매트긴 한데 <laughs> 고양이 키워보신 분들은 알 텐데 발매트 깔아놓으면 어차피 돌아다니다가 저기 끝에 가 있고 그러잖아요.
발매트예요. 아. 그, 그죠, 그죠, 그죠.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여기 물들지 말라고 깔아놓긴 했어요.
아, 발매트구나.
네, 일본에서 사온 거여서.
그리고 여기가 이제 화분이 있는 공간과 고양이들의 식사 자리.
네, 있고 밥, 밥, 네.
저 선반 협탁이라고 해야 되나? 저게 되게 특이해요.
쇠, 아.
네. 원래 이런 협탁 용도로 나온 제품인가요?
네, 여기 벽에다 걸기도 하더라고요. 그 나사 뜯는 게 있어가지고.
아. 어, 근데 티비가 이쪽에 있고 소파가 이렇게 있어요.
네.
그러면은 티비를 보실 때는 침대에서만 보시는 건가요?
아, 아니요. 여기서도 보는 게 이렇게.
아, <laughs> 어머, 소파 위치 좋아하나 봐요.
<laughs> 네.
어, 이거 포스터는 세계지도인가요?
아, 네. 이거 자취 처음 하는데 좀 멋들어진 액자를 사고 싶다 이래가지고 찾아봤는데 이게 휴먼메이드 거기서 그냥 스카프를 이렇게 액자처럼 해놓은 거더라고요.
음. 네. 아.
그래서 너무 예뻐가지고 샀는데 스카프예요, 원래.
어.
보면은 그 <laughs> 섬유 그게 있잖아요.
아. 아, 이것도 이걸로 달아놓으셨네요.
네, 맞아요.
아, 이게 진짜 너무 꿀템이다.
진짜 꿀템이에요.
그리고 이제 테이블.
얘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긴 한데 원래 이 테이블을 되게 갖고 싶었는데 자체 제작 상품인데 이제 안 한다고 하는 거예요.
네. 네.
<laughs> 그래서 찾을 도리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다가 인터넷 번개장터에서 찾아가지고 서울 가서 갖고 왔어요.
어.
<laughs> 그냥 아예 고재로 돼 있는 거여서.
와. 아. 그럼 별도의 뭔가 코팅이 돼 있는 건 아니네요?
네, 완전 그냥 나온 거예요.
고양이들이 뜯진 않나요?
아니요, 뜯어요.
아, 이게 다 <laughs> 고양이들이 그냥 내추럴하게 쓰고 계시는군요.
네, 어차피, 어차피 쓰는 건데.
네, 네. 아. 음. 그리고 이제 여기도 러그로 확실히 공간 분리를 또 하셨고, 티비는 이제 셰리프 티비죠?
네. 네, 맞아요. 삼성.
어우.
더 작은 사이즈를 사려고 했었는데 역시 티비는 거거익선이라고.
네. 음.
여기 아래는 어떻게 꾸미신 걸까요?
그냥 갑자기 어느 날 <laughs> 돌도 있고 나무도 있고 해가지고 이렇게 그냥 올려놓는데 나름 괜찮아 보이는 것 같아요.
어. <laughs> 잠깐. 갑자기 돌이랑 나무가 있다고? 돌이랑 나무가 어디서 나온 거죠?
아, 이거 좀 이따 보여줄 건데 저기 보면은 제가 화단처럼 해놨어요.
네. 아, 아, 아.
아, <laughs> 돌이랑 나무
아니 이런 사각형 돌이랑 <laughs> 이게 집에 갑자기 있진 않으니까.
샀는데 남아가지고 그냥 여기다 했는데 나름 분위기 있어 보이긴 하는 것 같아요.
오, 뒤에도 조명으로 이제 세팅을 하셨네요.
네, 원래는 그냥 뭐 레일 조명이나 이런 거 하려고 했는데 어차피 남는 조명이 있다 그냥 해가지고 그냥 안 보이니까 그냥 놔놨어요.
네. 어. 어. 근데 제가 저도 고양이를 키우는데 집사로서 이게 굉장히 지금 너무 불안해요.
네. 그래요?
고양이가 뛰어 올라갈까봐.
<laughs> 아, 여기는 진짜 절대 안 올라가거든요.
아, 아, 그러면 다행이네요.
여기까지는. 그래서 네.
이런 거는 뭘까요? 이런 행...
아, 요런 거 그 키친 그로스 여기다 이제 까는 건데, 네, 그냥 여기 나름 비싼 제품이니까 아프지 말라고 <laughs> 깔아놨어요.
받침. 아. 오, 아.
네.
그럼 이런 원목 나무판 같은 거는 직접 재단을 하신 건가요?
아, 저희 부모님이 큰 문구센터를 하셔가지고 그냥 뭐 만들기 재료나 이런 게 되게 많거든요.
아, 네.
그래서 목공 재료도 있어요. 그래서 <laughs> 이런 판재 같은 건 있어가지고 그냥 그거를 갖고 온 거예요.
어. 아. 그리고 이제 여기가 침대.
제일 눈에 띄는 일.
오, 그러네. 오, 뭐, <laughs> 이게 뭐죠?
<laughs> 이거 그 그냥 미러 볼인데, 네, 핀터레스트 이런 데서 보니까 여기 이렇게 딱 빛이 세면은 집에 이렇게 약간 차르르 해가지고 되긴 한다던데 저희 집이 빛이 직사광선을 안 쏴서 그런지 그런 건 잘 안 보여가지고 <laughs> 애매한데 그냥 걸어놨어요.
미러볼. 네. 오. 네. 어. 음, 신경도 안 쓰고 그냥 하네요.
네, 진짜 말을 해도 안 맞아가지고.
아, 귀엽다.
아, 여기는 그냥 제일 많이 사용하시는 그 필리스 선반인데 그냥 안 쓰는 그냥 오브제들 그냥 넣고 재봉틀도 넣고.
네. 음. 재봉틀도 하시나 봐요.
옛날에 있었는데 부모님 집에 있던 거를 다시 갖고 왔어요. 이제 다시 해보려고.
아, 어, 어, 근데 되게 감성 있다.
네, 요거는 그냥 놔둬도 이쁜 제품이라서.
음, 그리고 고양이 자리. 세상 모르고 자요.
네.
<laughs>
원래 쓰던 게 부셔졌어요, 침대가. 아, 이제는 좀 높이가 있는 걸 안 하고 아예 평상형으로 바꿔야겠다.
음. 음.
근데 이게 흔들림도 없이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침대 헤드가 따로 없네요.
네, 따로 없어요. 딱히 불편한 건 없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여기 그 미닫이 중문을 굉장히 안 좋아하거든요. <laughs> 너무 못생겨가지고.
아, 아, 그래서 이걸 가리는 용도로 지금 하신 거구나.
네, 가린, 원래 블라인드 그런 거 있죠. 발 같은 거?
네네네.
그런 건데 아까 그 말씀드린 거는 걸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걸어 그냥 이렇게 가려놨어요.
이거는 조화인가요? 실제 식물인가요?
이건 진짜예요.
아, 진짜요?
네.
아, 저는 여기가 왜 이거를 해두셨나 했어요. 여기는 햇빛이 들어와도 괜찮은 공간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가리는 용도로 하신 거구나.
아, 네. 네, 너무 보기가 싫어가지고
음, 침구 같은 것도 많이 자, 바꾸시나요?
바꾸고 싶긴 한데 솔직히 좀 비싸잖아요.
네. 그쵸. 예, 매번 바꾸긴 비싸요.
<laughs> 그래서 그냥 있는 걸로 계속 돌려 쓰긴 해요.
음.
근데 좀 최근에 바꾸고 싶은 생각이 들었는데 또 이제 재봉틀도 들였다 싶어서 이제 한번 해보려고 시도는.
오, 취미 부자시네요.
네, 그냥 만드는 걸 좋아해가지고.
오. 그리고 이제 여기는 또 좋은 게 테라스가 있어요.
네.
네, 보통 자취하시는 분들 이제 원룸 투룸 거주하시면은 테라스가 있는 경우는 자주 없는데.
네. 음, 네, 여기는 확장형이 아니어가지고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오, 세탁실.
여기 그냥 다들 여기다가 세탁실 놓으니까 이렇게 해서 그냥 놔둔 거고.
음, 돌이, 돌도 있네요.
<laughs> 돌. 아까 말씀드렸던 돌이 이거는 최근에 산 건데 스탠딩 드라이기거든요.
<laughs> 네. 아, 드라이기예요?
네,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머리 말리는 <laughs> 용으로. 머리 말리는 거 되게 귀찮아해가지고.
아. 그 드라이기를 꽂아놓을 수 있는 거치대는 많이 봤는데.
네, 이건 아예 그냥 이렇게 높이 조절되고 이렇게 해서 이제 뭐 이렇게 되고.
어.
그리고 이제 고양이들 놓는 공간이랑 여기는 처음에 화단식으로 만들고 싶었는데 점점 쌓다 보니까 좀 위험할 것 같아서 그냥 여기까지만 하고.
음, 캣타워. 음. 아, 저 안쪽도 조명을 지금 하신 건가요?
네, 여기 그냥 너무 휑한 것 같아가지고 <laughs> 안 쓰는 조명도 놔놨어요.
아. 어, 그러면은 나중에 다른 집으로 이사할 계획도 있으신 거예요?
네, 원래 여기가 이 년마다 계약을 해요. 근데 연장이 안 될 것 같아서 다음 연도 오월쯤 이사를 갈 것 같아요.
네. 그때는 더 큰 집으로 혹시 이사를 하실 계획인가요?
네, 제가 이게 침실이랑 거실이랑 분리가 좀 됐으면 좋겠어가지고 그런 방 하나만 더 있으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이제 자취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laughs> 해주실 말씀.
제가요?
자취를 시작하지만 인테리어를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아, 어쨌든 처음 자취를 하게 되면은 이거저거 다 사고 싶거든요.
네.
뭘 처음부터 다 살 생각을 하지 말고 들어와서 하나씩 사서 채워가는 게 그냥 이거 하나 사보고 저거 하나 사보고 또 팔기도 하고 바꿔가면서 그냥 그렇게 하시는 게 제일 나을 거예요. <laughs>
오, 알겠습니다. 아, 오늘 촬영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